주식회사 login은 종합원가 계산을 수행하고 있다. 물량 흐름을 줬습니다. 재료비는 공정 초기에 전량 투입되고 가공비는 공정 전반에 걸쳐 균등하게 발생된다. 보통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다음에 물음에 답하셔. 여기 보시면 기초 재공품 수량이 있고 단기 완성품 수량, 단기 착수 수량 있죠. 기말 재공품 수량이 있어요. 기초 재공품 수량이 제로라는 것은 결국 평균법이나 선입선출법이나 값이 똑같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먼저 물량 흐름 파악할 적에 평균법으로 하더라도 선입선출법하고 동일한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먼저 5,000개가 완성됐죠. 0%에서 100%까지 되는 겁니다. 기말 재공품 1,000개는 단기 완성도가 50%죠. 6,000개가 대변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재료비하고 가공비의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해 보시면 완성품에 대해서는 다 5,000개씩 되는 거죠. 그런데 기말 재공품 1,000개에 대해서는 재료비는 공정 초기에 전량 투입됐죠. 그러니까 재료비는 1,000개가 투입됐어요. 가공비는 공정 전반에 걸쳐 균등하게 투입된다니까 1,000개 곱하기 50% 500개가 되는 거죠. 재료비의 완성품 환산량은 6,000개, 가공비에 대한 완성품 환산량은 5,500개 이렇게 계산됩니다. 그리고 선입선출법도 동일하다는 거, 즉 기초재공품 수량이 없을 경우에는 선입선출법이나 평균법이나 완성품 환산량 계산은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